여러분, 저 오늘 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손이 떨리네요. 사실 이 이야기 아무한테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저요, 이혼했어요. 결혼한 지 고작 사 년 만에. 주변 사람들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에이, 그 정도 가지고. 시어머니가 교회 좀 나오래서 이혼을 해? 참고 살지. 요즘 애들은 인내심이 없어. 심지어 제 친구까지 그러더라고요. 너 나중에 후회할 거야. 근데 여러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세요. 정말 끝까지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한 짓을, 제 아기한테까지 한 짓을 알게 되시면 어쩌면 여러분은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당연히 이혼해야지. 진작 했어야지. 아니, 어떤 분들은 나 같았으면 그것도 참았을 텐데라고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럼 제가 묻고 싶어요. 여러분 손주가, 여러분 딸이 이런 일을 당해도 참으라고 하실 건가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믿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저도 지금 생각하면 내가 정말 그런 일을 겪었나 싶을 정도니까요. 그럼 시작할게요. 제 지옥 같았던 사 년의 이야기를요. 결혼 전까지만 해도 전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내성적이긴 했지만 제 삶에 만족하며 살았고요. 그러다 남편을 만났죠. 남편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다정하고 배려심 많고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사람. 특히 제가 사람들 만나는 걸 부담스러워하면 괜찮아, 천천히 하면 되라고 말해주던 사람이었죠. 결혼 전 시댁 인사도 무난하게 끝났어요. 시어머니께서 신앙이 깊으시다는 건 알았지만 솔직히 그게 뭐 대수겠어요? 저도 종교의 자유는 존중하는 사람이니까요. 근데 그때 몰랐어요. 존중과 강요는 완전히 다른 거라는 걸요. 결혼하고 첫 주말이었어요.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죠. 며느리, 내일 교회 나와야지. 우리 가족은 다 같이 예배 드리는 게 우리 집 전통이야. 열 시까지 오면 돼. 전통? 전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 당황해서 어머니, 저는 교회를 안 다니는데요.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죠. 그랬더니 돌아온 대답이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다녀야지. 우리 집안 며느리가 됐으면 당연히 교회 나와야지. 무슨 소리야? 목소리 톤이. 제가 뭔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것처럼 그렇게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 순간 할 말을 잃었어요. 남편한테 시선을 돌렸는데 남편은 그냥 눈을 피하더라고요. 여보, 한 번만 가보자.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한 번만? 정말 한 번만일까요? 속으로 불안했지만 그래도 새댁이니까 첫 주말이니까 참았어요. 그렇게 일요일 아침 열 시 전 교회 앞에 서 있었죠. 근데 그게 시작이었어요. 지옥 같은 사 년의 시작. 교회 예배는 두 시간이 넘게 이어졌어요. 전 그냥 앉아서 시간이 가기만을 기다렸죠. 예배가 끝나고 나니까 시어머니가 제 손을 확 잡으시면서 사람들한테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 며느리예요. 이번에 새로 결혼했어요. 예쁘죠? 처음 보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저를 둘러쌌어요. 악수하자고, 반갑다고, 앞으로 자주 보자고. 전 숨이 막혔어요. 원래 낯선 사람 많으면 진짜 힘든 사람인데 웃으면서 인사하는 척했지만 손에서 땀이 주룩주룩 났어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시어머니가 그러시는 거예요. 며느리, 다음 주부터 수요 예배도 나와. 그리고 금요일은 청년부 모임 있으니까 거기도 나오고. 아, 토요일엔 봉사활동 있는데 같이 가자. 일주일에 네 번? 전 회사 다니는 사람인데요. 어머니, 저 직장인이라 평일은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뭐가 힘들어? 수요일이랑 금요일은 저녁 시간이잖아. 회사 끝나고 오면 되지. 토요일은 주말이고. 며느리, 신앙생활이 뭐가 제일 중요한지 알아야지. 제가 뭐라고 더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옆에 있던 남편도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있었어요. 차에 타서 남편한테 물었죠. 여보, 나 정말 일주일에 네 번씩 나가야 돼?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어쩔 수 없잖아. 좀만 참아줘. 나중에 괜찮아지실 거야. 나중에? 나중에 언제죠? 전 그때 알았어야 했어요. 남편은 절대 제 편이 되어주지 않을 거라는 걸. 그렇게 한 달이 지났어요. 진짜 일주일에 네 번씩 교회를 다녔어요. 회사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구 시, 열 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샤워하고 자면 새벽이었죠. 주말엔 봉사활동이랍시고 아침 일곱 시부터 나가서 오후까지 일하고 전 점점 지쳐갔어요. 몸도 힘들었지만 마음이 더 힘들었어요. 제가 원하지도 않는 일을 매일 해야 한다는 게, 제 시간이 하나도 없다는 게, 친구들이 주말에 만나자고 해도 전 교회 때문에 못 나갔어요. 취미생활? 그런 거 꿈도 못 꿨죠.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폭발했어요. 금요일 저녁이었는데 회사에서 정말 힘든 일이 있었거든요. 프로젝트가 꼬여서 야근하고 상사한테 혼나고 집에 가서 쉬고 싶었어요. 그냥 소파에 누워서 멍 때리고 싶었죠. 근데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며느리, 오늘 청년부 모임 왜 안 나와? 사람들이 다 기다리는데. 어머니, 죄송한데 오늘은 좀 힘들어서요. 회사에서. 뭐가 힘들어? 젊은 사람이 그 정도로 힘들면 어떡해. 신앙생활은 해야지. 빨리 나와. 전화를 끊고 남편한테 말했어요. 여보, 나 오늘은 정말 못 가겠어. 너무 힘들어. 그래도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한 번만 더 가자. 나도 같이 갈게. 같이 간다고? 그게 무슨 위로가 돼요? 전 울컥했어요. 당신은 내가 왜 힘든지 모르지? 내가 교회 가기 싫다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한 번이라도 내 말 들어준 적 있어? 야, 근데 어머니가. 어머니, 어머니, 당신 엄마가 중요해. 내가 중요해. 그날 우린 진짜 크게 싸웠어요. 결국 전 교회 안 갔죠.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몇 번이나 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다음 날 시어머니가 우리 집으로 찾아오셨어요. 며느리, 어제 왜 안 나왔어? 사람들 앞에서 우리 집안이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 창피? 제가 힘들다고 하루 쉰 게 창피한 일이에요? 어머니, 죄송하지만 저는 교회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요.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도 쉬지 못하면. 그게 무슨 소리야? 신앙생활이 힘들다니. 며느리 하나님 앞에서 그런 말하는 게 두렵지도 않아? 전 할 말이 없었어요. 제 종교의 자유는 어디 갔죠? 전 하나님을 안 믿는데 왜 제가 두려워해야 하죠? 어머니, 저는 제 종교가 없어요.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그 말을 하는 순간 시어머니 얼굴이 확 굳더라고요. 종교가 없다고? 우리 집안 며느리가 무교라니 그게 말이 돼? 당장 회개하고 교회 나와야지. 회개? 전 죄인인가요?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최악이 됐어요. 시어머니는 매일같이 전화하셔서 교회 나오라고, 기도하라고, 성경책 읽으라고 하셨죠. 심지어 집으로 성경책이랑 찬송가 씨디를 택배로 보내셨어요. 남편한테 말했죠. 여보, 제발 어머니한테 말 좀 해줘. 내가 교회 다니기 싫다고. 알았어. 내가 말해볼게. 근데 달라진 건 하나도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여전히 전화하셨고 남편은 여전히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라는 말만 반복했죠. 그렇게 일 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전 임신했어요. 처음엔 기뻤어요. 정말로 새 생명이 제 뱃속에 있다는 게, 엄마가 된다는 게 신기하고 행복했죠. 남편도 좋아했고 시어머니도. 아, 시어머니. 시어머니가 임신 소식 듣자마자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아이고, 우리 손주, 하나님의 축복이야. 며느리, 이제 더 열심히 교회 다녀야지. 뱃속에 있을 때부터 신앙교육 시켜야 해. 뱃속에 있을 때부터요? 어머니, 지금 임신 중이라 몸도 힘들고 해서 임신했다고 교회 안 나가면 어떡해? 오히려 더 나가야지. 태교가 중요하다고. 찬송가 들려주고 기도하고 그래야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나. 전기가 막혔어요. 임신했으니까 쉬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더 나가라고요? 임신 기간 내내 시어머니는 저를 괴롭혔어요. 교회 나오라고, 기도 모임 참석하라고, 심지어 태교용이라면서 성경 동화책을 사다 주셨죠. 전 그걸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 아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되는 걸까? 그리고 정말로 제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요. 출산하고 딱 한 달 됐을 때였어요. 산후조리 겨우 끝나고 몸도 회복 안 된 상태였죠. 아기는 하루에 열두 번씩 깨서 울고 전잠도 제대로 못 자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오시더니 이러시는 거예요. 며느리, 이번 주 일요일에 아기 데리고 교회 나와. 유아세례 받아야지.
유아세례? 아기가 태어난 지 겨우 한 달인데요. 어머니, 아기가 아직 너무 어려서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뭔 소리야. 빨리 세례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우리 손주 하나님 품에 안겨야 해. 전 그때 정말 화가 났어요. 근데 참았어요. 출산 후라 몸도 마음도 약해져 있었고 싸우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냥 네, 알겠습니다라고 대답했죠. 일요일 아기를 데리고 교회에 갔어요. 아기는 울고 전전 물리고 정신없었죠. 그런데 세례식이 시작됐어요. 목사님이 아기한테 물을 뿌리고 기도하고 전 그냥 멍하니 서 있었어요. 이게 맞나? 아기가 원한 것도 아닌데 제 의사도 묻지 않고 이렇게 결정해도 되는 건가? 세례식이 끝나고 시어머니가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우리 손주도 하나님의 자녀네. 며느리 앞으로 매주 아기 데리고 교회 나와야 해. 유아부 등록할 거야. 매주요? 아기를 매주 데리고요? 어머니, 아기가 아직 어려서 면역력도 약한데 사람 많은데 데리고 가면 괜찮아. 하나님이 지켜주셔. 신앙교육은 어릴 때부터 시작해야 해. 그날 집에 돌아와서 남편한테 말했어요. 여보, 나 더는 못하겠어. 나는 몰라도 아기까지 이렇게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세례받는 게 뭐가 문제야? 우리 집안 전통이잖아. 전통이면 다야? 아기한테 선택권은 없어? 아기가 커서 스스로 종교를 선택하게 하면 안 돼? 야, 그게 무슨 말이야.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 받아야 바르게 자라지. 전 그때 깨달았어요. 남편도 똑같다는 걸. 시어머니와 똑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는 걸. 당신 진짜 내 말은 하나도 안 들리지? 들려. 근데 이건 협상할 문제가 아니야. 우리 집안 방식이 있는 거고 당연히 따라야지. 당연히? 뭐가 당연한 거죠? 그날 밤 전 아기를 안고 울었어요. 내가 이 아이를 지켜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지? 생각했죠. 그 후로 몇 달간 시어머니는 정말 끈질겼어요. 매주 일요일마다 전화하셔서 아기 데리고 교회 왔어? 라고 물으셨고 안 갔다고 하면 화를 내셨죠. 며느리, 아기 신앙교육 어떻게 시킬 거야? 이러다 아이가 잘못되면 어쩌려고. 잘못되다니 무슨 말씀이신지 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교회 안 다닌다고 아이가 잘못되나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아기가 돌됐을 때였어요. 돌잔치 준비하면서 시어머니가 그러시는 거예요. 며느리, 돌잔치 교회에서 하자. 우리 교인들 다 초대하고. 교회에서요? 전 호텔 예식장 알아보고 있었는데 어머니, 저희는 호텔에서 하려고. 호텔은 무슨, 교회가 얼마나 좋아. 돈도 안 들고 교인들이 다 도와주고 그리고 목사님이 축도도 해주시고. 그래도 저희 친구들이랑 제 쪽 가족들도 오는데 그 사람들도 교회 오면 되지. 다 같이 예배드리고 축하하면 얼마나 좋아. 전 고개를 저었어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죠. 어머니, 죄송하지만 교회에서는 안 할 거예요. 저희가 원하는 장소에서 할게요. 시어머니 얼굴이 확 굳더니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어요. 며느리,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야? 내가 손주 돌잔치 교회에서 하자는데 그게 그렇게 싫어? 싫은 게 아니라 저희도 원하는 게 있어서요. 원하는 게 있으면 참아야지. 시어머니 말을 들어야지. 요즘 며느리들은 버릇이 없어서 큰일이야. 그날 시어머니는 화를 내시면서 가셨어요. 남편한테 전화하셔서 뭐라고 하셨는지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저한테 화를 냈어요. 야, 어머니가 그렇게 서운해 하시는데 왜 그래? 교회에서 하면 어때? 당신은 내 의견은 안 중요해? 내 가족들, 내 친구들 생각은 중요하지. 근데 어머니가 더 중요하지 않아? 우리가 좀 양보하면 되잖아. 양보? 전 지금까지 얼마나 양보했는데요? 난 더 이상 못 양보해. 아기 돌잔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결국 우리는 호텔에서 돌잔치를 했어요. 시어머니는 오시긴 했는데 내내 표정이 안 좋으셨죠. 제 부모님한테도 면박을 주시고 저한테는 아예 말도 안 거시고 돌잔치 끝나고 일주일 뒤 시어머니한테서 긴 문자가 왔어요. 며느리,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알아? 손주 돌잔치도 내 맘대로 하고 교회도 안 나가고 넌 우리 집 며느리 자격이 없어. 당장 회개하고 교회 나와. 안 그러면 너 우리 집에서 쫓아낼 거야. 쫓아낸다고요? 전 그 문자를 보면서 눈물이 났어요. 제가 뭘 잘못했죠? 제 아이 돌잔치를 제가 원하는 대로 한 게 잘못인가요? 남편한테 문자를 보여줬어요. 여보, 이것 좀 봐. 어머니가 날 쫓아내신대. 어머니가 화나셔서 그러신 거야. 너가 사과하면 괜찮아지실 거야. 내가 사과를? 내가 뭘 잘못했는데? 돌잔치를 교회에서 안 해서 서운하셨잖아. 가서 사과 한번 하면 되지. 전 그때 정말 기가 막혔어요. 이 사람은 끝까지 시어머니 편만 들 거구나. 절대 내 편은 안 되어주겠구나. 나 사과 안 해. 내가 뭘 잘못했어? 아, 그러면 우리 집안이 어떻게 돼? 어머니가 계속 화내시면. 그래, 계속 화내시면 어쩔 건데? 나한테 계속 교회 강요하실 건데? 우린 그날도 싸웠어요. 그리고 전 결심했어요. 더 이상은 못 참겠다고. 다음 날 아기 데리고 친정에 갔어요. 엄마한테 모든 이야기를 했죠. 엄마가 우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딸아, 넌 아무 잘못 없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 엄마가 도와줄게. 그렇게 전 남편한테 이혼을 요구했어요. 우리 이혼하자. 뭐?
갑자기 무슨 소리야? 갑자기가 아니야. 나 더 이상 이렇게 못 살겠어. 당신은 계속 어머니 편만 들고 난 매일 교회 강요받고 이건 결혼 생활이 아니야. 야, 이혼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아기는 어쩌고? 아기는 내가 키울 거야. 당신이랑 시어머니한테 맡기면 아기도 똑같이 강요받을 거잖아. 남편은 한참 동안 말이 없더니 한숨을 길게 내쉬었어요. 얼굴이 창백해지더라고요. 정말, 정말 이혼까지 가야 해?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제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처음 보는 모습이었죠. 여보, 나도 힘들었어. 어머니랑 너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 나도, 나도 고민 많이 했다고. 그래서 그 고민의 결과가 매번 어머니 편 드는 거였어? 남편이 두 손으로 얼굴을 감추고 어깨가 떨리는 게 보였죠. 미안해. 내가 부족했어. 근데 이혼은, 우리 아기는 어떡하고. 나는, 나는 우리 가족이 무너지는 걸 원하지 않았어. 그 모습을 보면서도 전 마음이 안 돌아섰어요. 이미 너무 늦었으니까요. 당신이 정말 우리 가족을 원했다면 진작에 나를 지켜줬어야지. 나랑 아기를 우선순위에 뒀어야지. 남편은 한참을 울먹이더니 결국 고개를 떨구며 말했어요. 알았어. 내가 그렇게 원한다면. 나는, 나는 정말 이렇게 끝나는 게 싫지만 나도 더 이상 이걸 끌고 갈 힘도 자신도 없어. 너를 더 이상 붙잡을 자격이 없는 것 같아. 그렇게 우린 이혼했어요. 양육권은 제가 가졌고 남편은 한 달에 한 번 아이를 만나기로 했죠. 이혼하고 나서 시어머니한테서 마지막 전화가 왔어요. 며느리, 아니 이제 남이지. 너 정말 후회할 거야. 하나님을 버린 사람은 절대 행복할 수 없어. 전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어머니, 전 하나님을 버린 게 아니에요. 저는 원래 믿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전 이미 행복해요. 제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으니까요. 전화를 끊고 아기를 안았어요. 아기가 웃으면서 제 얼굴을 만지더라고요. 전 그때 생각했어요. 내가 잘한 거야. 이 아이를 지킨 거야. 지금 전 아이랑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물론 혼자 키우는 게 쉽진 않아요. 힘들 때도 많고 지칠 때도 많죠. 근데 전 후회 안 해요. 오히려 왜 진작 이렇게 안 했나 싶을 때도 있어요. 여러분, 결혼은 두 사람이 하는 거예요. 시어머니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종교는 개인의 자유예요. 누구도 강요할 수 없는 거죠. 만약 여러분 중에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제발 참지 마세요. 여러분의 행복이 제일 중요해요. 전 이제 저만의 삶을 살고 있어요. 아이랑 주말에 놀이터 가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평범하게. 근데 이게 제일 행복해요. 어쩌면 시어머니 말대로 제가 후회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적어도 지금은 전 제 선택을 믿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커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사람으로 키울 거예요. 누구의 강요도 받지 않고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으로요. 여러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혹시 공감되셨다면 여러분도 용기 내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거니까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 한구석에 오래 남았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이런 진짜 이야기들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